한 말씀 빨리 해봐. 어. 쌓인 게 맞나? 응.
그건 뭔, 뭔데?
어, 뒤집는다. 일로, 일로, 일로 와, 일로, 일로. 이쪽으로 뒤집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일로 와. 놀고.
한숨 쉬는, 한숨 쉬는데.
옆으로 누워, 옆으로 잘 누워야 돼.
아우, 저 밟아. 아우, 귀여워. 아이고. 시연이 그건 반칙이다, 근데. 이모가 도와주는 건 반칙이야.
아, 반칙이라도 한번 엎드려 보자. 우리 지금 얘 개울소리 하면 안 되는 거 원하고 있는 거야.
그러니까 맞다, 맞아.
<laughs>
<laughs>